어수선한 가운데 일본의 아베가 미국의 최신 병기를 구매하고 트럼프 달래기에 들어갔으며 역대 최대 규모 방위비 추경 예산 4조 6,110억 원 편성을 추진해 미국과 협상을 이어가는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미국과의 대화를 이어나가기 위해 미군기지 정화비용 1,100억 원을 일단 한국에서 부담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미 간 방위비 협상에 진전이 없는 상황에서 한국이 미국산 무기 구입에 나설 경우 협상의 돌파구가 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 여기에 더해 한미일 방위비 분쟁에 이때다 싶어 삼각균열을 노리는 중국의 속내와 그 노림수까지 이 모든 사실들을 보다 심층적으로 분석해 시청자 여러분의 시사, 경제, 상식에 격을 높여드리는 팩트 맛집 팩트 폭격기 페페TV에서 팩트로 제대로 털어드리겠습니다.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는 단 하나의 채널 페페TV 팩트체크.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과 관련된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거듭 언급하자 일본 정부가 경계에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 참석차 영국 런던을 방문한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들에게 부자 나라인 한국, 일본 등이 방위비 분담금을 증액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일본에도 요청했다. 내 친구인 아베 신조 일본 총리에게 당신은 우리를 도와야 한다. 우리는 많은 돈을 일본에 내고 있다. 근데 당신들은 부자 나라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의 억지가 이어지다 보니 미국의 우방 국가들은 관계를 이어나가기 위해 트럼프 달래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트럼프 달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일본 정부는 2019년 4월부터 2020년 3월까지 추경 예산안에 방위비로 4조 6,110억 원을 반영하는 방향으로 최종 조율 중이라고 산케이신문이 보도했습니다. 고노다로 방위상은 기자회견에서 2020년 방위비 예산이 올해 예산보다 6.3% 증가한 5조 3,222억 엔에 이른다면서 이해를 요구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스텔스 성능을 갖춘 5세대 전투기인 젠20을 비롯한 중국의 최신의 병기와 북한의 탄도미사일 능력에 대응하는 일본의 자위대 능력 강화를 명목으로 미국의 F-35 스텔스 전투기, 지상배치 요격 시스템 이지스 어슈어, 스텔스기도 탐지한다는 대형 무인 정찰기 글로벌 호크 등 미국의 최신의 병기 도입과 배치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이 갑자기 미국 무기를 사들이고 있는 데에는 미국의 대일무역 적자 축소와 동맹국에 대한 미국 주둔 경비 부담 증액을 요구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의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트럼프의 요구가 너무 격해지니까 비즈니스 마인드가 강한 트럼프 대통령에게 미국 무기를 사서 환심을 사 방위비를 줄여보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일본의 이런 미국 무기 구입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올해 일본이 해외 군사 판매 형식을 통해 미국의 최신의 병기를 도입한 금액은 7,013억 엔으로 5년 전에 비해 4배로 급상승했습니다. 일본 각료회의에서는 F-35 스텔스 전투기의 경우에도 이미 도입을 결정한 42대에 더해 지난해 105대의 추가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방위성이 내년에 요구하고 있는 주요 장비 예산은 F-35A와 F-35B 9대 1,156억 엔, 이지스 어슈어 2기 1,163억 엔, 사이버 관련 238억 엔, 우주 관련 524억 엔, KC-46A 페가수스 4대 1,121억 엔 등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런 현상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아베 총리는 그동안 사실상의 군대인 자위대의 존재를 일본 헌법에 명기하는 개헌 추진에 박차를 가해왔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 만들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미국의 첨단 무기들을 사들인다? 첨단 무기들로 전쟁이 가능한 나라를 만들었을 때 어느 나라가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트럼프의 방위비 증액에 대한 강한 의지로 한국도 미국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그동안 논란이 되었던 미군 기지 정화비용 1,100억 원을 일단 한국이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미군 기지 반환 협상에선 해당 기지의 정화 비용 문제를 두고 한미가 이견을 좁히지 못했었는데 일단 우리 정부가 비용을 지불해 해결하고 향후 미국 측과 논의하기로 한 만큼 이를 방위비 협상과 연계해 성과를 얻으려 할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화 비용 가지고 2019년 초부터 환경, 법 분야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합동 실무단을 운영했으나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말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염 확산 가능성과 개발계획 차질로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해당 지역에서 조기 반환 요청이 끊임없이 제기돼 왔고 결국 정부 미군 기지에 반환을 결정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일단은 우리 비용으로 오염 정화를 하고 오염 정화 책임에 대해서는 미 측과 합의해 나가기로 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군은 국내를 포함한 전세계 주둔지에서 단 한 번도 오염과 관련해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사실상 미군 기지 오염 비용을 전부 부담하게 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이 나옵니다. 특히 기지가 정부에 반환된 뒤에는 미국의 책임을 묻기 더욱 어려워지는데 정부가 이 문제를 방위비 협상에 꺼내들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기지 반환을 협의하면서 정부가 환경오염 치유 비용을 먼저 부담하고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미국 측의 비용을 내게 하는 방안을 검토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전문가 일각에선 방위비 협상에서 증액 명분이 필요한 현 정부 입장에서 오염 정화 비용이 증액되면 자동적으로 방위비 증액분이 늘어나 방위비 협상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측이 요구하는 47조 원에 비해 정화 비용 1,100억 원으로는 효과적인 카드가 될 수 있을지 부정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한마디로 겨우 1,100억 원 부담하면서 생색낸다고 거기에 트럼프가 동조할지는 의문이라는 소리입니다. 한편 비즈니스 마인드가 강한 트럼프를 달래기 위한 방법으로 한미 방위비 협상 카드로 케빈 페이 미국 국방부 조달 담당 차관보가 미국산 무기 구입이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페이 차관보는 한국이 상당한 규모로 미국산 무기를 사들이는 것이 한미 방위비 협상의 옵션이 될 수 있냐는 기자의 질문에 그렇게 생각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늘 합의를 추구하는 협상가라며 그런 가능성에 귀를 기울일 것이라고 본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서 미국의 장비를 구매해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미국은 미국의 장비를 구매하는 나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이 방위비 분담액을 적정 수준으로 올리는 대신 미국산 무기 구입에 나설 경우 협상에 돌파구가 되지 않겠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미군으로부터 전시작전권 회수를 추진하는 우리나라로선 국방력 강화를 위해 첨단 무기 체계가 필요한 상황이어서 미국의 체면을 세워주면서 양국이 윈윈할 수 있는 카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편 중국이 방위비 분담금 조정을 둘러싸고 미국과 한국, 일본이 분쟁을 벌이고 있는 틈을 타 이때다 싶어 한미일 방위체제의 균열을 노리고 있다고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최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한국을 방문한 것은 방위비 분담금을 두고 다툼을 벌이고 있는 한국과 미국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한미일 삼각 방위체제의 와해를 노리기 위한 조치라고 해석했습니다. 실제로 왕이 외교부장은 양국 간 앙금은 애써 무시한 채 미국이 세계 무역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다며 미국을 비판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부흥은 역사의 필연이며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온갖 방법을 써서 중국을 먹칠하고 억제하려는 세력이 있다면서 그 배후에는 이데올로기적 편견과 강권 정치의 오만이 있지만 결국 실패로 끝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특정 국가를 직접 언급하진 않았으나 홍콩 인권법 제정 등으로 중국을 압박하고 있는 미국을 겨냥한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중국의 의도는 이웃 국가를 돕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라이벌인 미국을 견제하기 위한 행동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웃들에게 당근을 제시한 뒤 당근이 통하지 않으면 채찍을 내려치는 외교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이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한국이 사드를 배치한 뒤 아직도 가혹한 사드 보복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TV.
아이고, 진짜 머리 아프네요. 미국, 일본, 중국 바람 잘 날 없습니다. 그나저나 일본이 저렇게 무기 구입에 열 올리는 건 진짜 긴장해야 됩니다. 아베의 속내 무엇인지 다들 아시죠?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이렇게 인사해도 어색하지 않을 만큼 성탄이 가까워졌습니다. 한 해 동안 일본 불매운동이다, 미국 방위비 증액이다, 중국의 사드 배치 보복이다, 너무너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는 소식들이 너무 많이 있었죠? 오늘만큼은 이 모든 일 모두 잊으시고요. 가까운 카페에 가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시면서 한 해 동안 수고한 자기 자신에게 위로와 칭찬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은 누가 뭐래도 최고입니다. 페페TV가 칭찬해드리겠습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 짱짱 최고! 내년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뤄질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다른 사람보다 자기 자신을 위해 선물을 준비해보세요. 1년 동안 수고 많았다. 내년에도 힘내서 행복한 한 해를 만들어 보자는 의미에서요. 꼭 비싼 게 아니더라도 오롯이 나만을 위한 아이템을 구매하시면서 잠시 나 자신을 아껴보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한 해 동안 우리 페페TV 시청자 여러분, 힘든 시간도 있으셨을 테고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으셨을 텐데 잘 이겨내셨어요. 항상 집안에 평안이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들이 되시길 페페TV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